반갑습니다. 워치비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중고 빈티지 시계들을 리뷰해 보도록 하죠. 한동안 신품들만 리뷰를 하다가 지루했는지 최근에 이베이 경매에 빠져서 이것저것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상태가 좋진 않고 고가의 빈티지 시계들이 아니기 때문에 더 저렴하게 낙찰을 받아서 구입을 했는데 과거의 흔적들을 담고 있다는 점에서 개인적으로 의미를 더 부여하고 있네요. 어, 이 시계들은 전부 과거 육십, 칠십 년대 프랑스에서 판매되었던 모델들이며 세월의 흔적을 구석구석 볼 수가 있죠. 어, 브랜드명은 에앙, 에르마, 사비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도 정확한 게 아니라서 이걸 잘못 발음한 거라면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어, 참고로 북미권 리뷰어들은 에앙을 에랭이란 이름으로 부르기도 하네요. 어, 프랑스는 시계 역사에서 빠질 수 없는 헤리티지를 지닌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십팔 세기부터 무브먼트를 대량 생산해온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죠. 천팔백육십일 년에만 무브먼트 공급량이 팔십만 개에 가까웠다고 하는데 이런 대량 생산 체제는 사실상 스위스 시계 산업이 활성화되도록 자극한 부분 중 하나라고 하네요. 이베이에는 유럽 빈티지 시계들을 많이 찾아볼 수가 있는데 지금은 사라진 잘 모르는 이름의 브랜드들이 눈에 띕니다. 아무래도 칠십 년대 쿼츠 파동의 여파로 대다수의 중소 브랜드들은 사라졌다고 봐야 하죠. 운이 좋으면 인수합병 등의 과정을 통해서 다시 부활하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 프랑스 브랜드 예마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십 세기 프랑스에서 큐피아드, 로사, 히폴리테 파르낭의 범용 무브먼트가 주로 사용되었으며 꽤 좋은 품질의 정확한 시간을 유지하는 것으로 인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 특히 큐피아드 이삼삼 mechanical movement는 좋은 성능으로 인정을 받았는데 천구백육십오 년 프랑스 에보슈에 편입이 되면서 에프이 이삼삼이란 모델명으로 생산이 되었고 오늘 소개하는 시계 중 두 제품에 이 에프이 이삼삼 무브먼트가 사용이 되고 있죠. 어, 빈티지 시계의 조예가 깊지가 않아서 가치 있는 제품을 샀다고는 생각하진 않지만 오래된 시계에서만 볼 수 있는 매력이 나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본의 아니게 프랑스 빈티지 시계들을 몇 개 사다 보니까 같이 소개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한꺼번에 다루게 되었는데 그냥 이런 시계들도 있구나 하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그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계의 사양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다 보니까 하나씩 가볍게 설명하면서 가죠. 우선 에앙이란 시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브랜드는 오륙십 년대 브레게 도단과 함께 프랑스 군용 타입 이십 모델의 선정 공급업체 중 하나였는데 수십 년간 역사에서 서서히 잊혀지게 되었죠. 어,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 네덜란드 회사에서 이 브랜드를 인수하여 이천이십 년에는 타입 이십 flyback 크로노그래프 re-edition을 출시를 합니다. 어, 다시 살려낸 브랜드가 어떤 행보를 보일지는 더 지켜봐야겠네요. 어, 소개하는 시계는 삼십오 밀리미터 모델로 처음 구입했을 땐 올리브 그린 컬러의 사제 나토 스트랩이 장착되어 있었는데 어, 지금은 가지고 있던 가죽 스트랩으로 교체를 했죠. 밴드 폭이 십팔 밀리미터라서 호환성은 나쁘지 않습니다. 다이얼 컬러가 시멘트와 흡사한 그레이 컬러라서 모노톤 계열의 밴드와는 기본적으로 잘 매치될 것으로 보이네요. 케이스는 황동에 크롬 도금된 것으로 보이며 구석구석 벗겨진 부분들이 보이긴 하죠. 글라스는 도명 아크릴이며 상태가 좋은 걸로 보면 한 번은 교체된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다이얼이 좀 독특한데 그레이 베이스의 외곽에 블랙 컬러로 쉐딩 처리가 되어 있죠. 요즘 시계 같으면 투톤 그라데이션 처리를 할 텐데 마치 수작업으로 실크 스크린한 것처럼 촘촘한 도트들이 보이는 게 특징입니다. 다이얼 외곽에는 눈금이 있고 안쪽으로 Arabic index가 표기되어 있네요. 상단에는 로고와 심벌 그리고 십오 석 표기가 되어 있고 하단에는 anti-shock와 스몰 세컨가 존재합니다. 라운드 사각 형태이고 눈금에 이십, 사십, 육십 표기가 간략하게 들어가 있고 초침이 작동하는 구조이죠. 중앙에는 시분 핸즈가 장착되어 있으며 화이트 컬러의 직사각형으로 귀엽게 느껴집니다. 의외로 이 핸즈에 가늘게 야광 처리를 했는데 어두운 곳에서는 거의 안 보인다고 보면 됩니다. 어, 두께는 십일 밀리미터로 슬림한 편이며 용두가 상당히 뻑뻑한 push-pull open 방식이네요. 일 단에서는 시분 조정만 가능한 간단한 구조이며 잠근 상태에서는 winding이 됩니다. 수동 무브라서 작은 장난감의 태엽을 감아주는 느낌마저 들었죠. 후면은 screw open case back이며 모델 번호와 anti-magnetic, stainless steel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오픈을 해보면 에프이 이삼삼 다시 육십 mechanical movement가 장착되어 있는데 두 개의 핸즈와 여섯 시 스몰 세컨 구조의 작은 무브먼트이죠. 육십, 칠십 년대 유럽 시계들에 주로 사용된 것으로 보이며 찾아보면 융한스 빈티지 시계에도 사용된 이력이 있습니다. 십오 석에 만 팔천팔백 진동수 Incabloc shock protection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게 특징이죠. 일 호차를 측정해봤는데 일 분 정도 나오는 걸 보면 그냥 감성으로 차야 하는 시계라고 보면 됩니다. 아, 그리고 다소 투박하긴 하지만 브릿지 부분에 격자 무늬의 장식이 들어간 점은 에프이 무브먼트의 특징으로 꼽을 수 있겠네요. 어, 다음으로 에르마란 시계입니다. 이 브랜드는 아쉽게도 과거 이후에 이력이 없으며 팔십 년대를 끝으로 브랜드의 수명이 다한 것으로 보이죠. 오늘날 브랜드가 되살아나지 않는 부분을 보면 눈에 띌 만한 가치나 기술, 역사성을 지니고 있진 않았나 봅니다. 어, 이 시계는 앞선 에앙과 같은 형태를 하고 있는데 데이트 캘린더가 있는 점은 다르다고 보면 되죠. 삼십사 밀리미터 사이즈의 블랙 가죽 스트랩이 장착되어 있으며 케이스와 글라스에 스크래치가 꽤 존재하네요. 재질은 황동의 크롬 도금이 되어 있으며 글라스는 도명 아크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다이얼은 블랙 컬러의 sun ray이며 외곽으로 눈금과 Arabic index가 표기되어 있죠.
다이얼 상단에는 로고와 하단에 anti-shock 표기, 그리고 여섯 시 인덱스 위에 small second가 위치합니다. 라운드 정사각 구조의 눈금과 십오, 삼십, 사십오, 육십 인덱스, 그리고 초침이 작동을 하죠. 세 시 방향에는 date calendar가 있으며 중앙에 시분 hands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야광은 따로 없으며 black and white 대비로 좋은 시인성을 보여주네요. 측면의 두께는 구 점 오 밀리미터로 슬림하며 용두는 push-pull open 방식으로 일 단에서는 시분 조정이 이뤄집니다. 오래된 시계이기 때문에 auto date 기능이 없기 때문에 날짜 조정은 일일이 시침을 돌려서 맞춰줘야 하는 불편함이 있죠. 어, 예전에 구입한 보스톡 시계에서 경험을 해봤는데 빠르게 날짜를 조정하고 싶다면 오후 여덟 시와 오후 네 시 구간을 왔다 갔다 하면서 캘린더를 넘기는 방법이 가장 유용할 것입니다. 어, 다음으로 용두를 잠근 상태에서는 winding이 이루어지며 십 회만 돌려줘도 충분히 감기는 것 같네요. 후면은 screw open case back이며 재질과 anti-magnetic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오픈을 해보면 에프이 이삼삼 다시 육십육 mechanical movement가 장착되어 있죠. 앞선 시계와 동일한 movement인데 파생형으로 date calendar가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간당 만 팔천팔백 진동수에 두 개의 hands와 여섯 시 small second, 세 시 date calendar를 작동시키는 movement이며 일 호차는 삼십 초대로 생각보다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죠. 에프이 이삼삼 다시 육십과 같이 bridge에 격자무늬 장식이 들어가 있어서 나름의 디자인을 강조하고 있네요. 어, 다음 시계는 사비엠이라는 시계입니다. 구입한 시계 중에서 가장 보존 상태가 안 좋았었는데 지저분한 부분들을 많이 닦아낸 거라고 보면 되죠. 특히 다이얼과 글라스의 상태가 안 좋았는데 리뷰하기 전에 스크래치와 먼지들을 최대한 제거해 봤습니다. 일단 이 브랜드는 도통 history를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사비엠 하면 르노 트럭의 전신으로 소개가 되는데 트럭과 시계에서 전혀 연관성을 찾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한마디로 근본을 찾기 힘든 빈티지 watch이죠. 원래 장착되어 있는 밴드가 낡고 사이즈도 맞지 않아서 가지고 있던 나토 밴드로 장착해 놓은 상태이며 삼십사 밀리미터 사이즈의 기본적인 구조를 하고 있는 mechanical 시계입니다. 어, 재질은 황동의 크롬 도금, 글라스는 도명 아크릴이죠. 다이얼은 matte한 블랙 컬러의 스틸 재질의 chapter ring이 눈에 띄며 그 안쪽으로 열두 시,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Arabic, 나머지는 바형 인덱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Arabic 숫자의 형태가 독특해 보이네요. 다이얼의 상단에는 로고만 간단히 들어가 있으며 중앙에는 시분초 세 개의 hands가 장착되어 있고 시분 hands와 chapter ring의 시단위 포인트에 야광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단 오래된 시계이다 보니까 야광 성능은 형편없네요. 측면의 두께는 십일 밀리미터이며 용두는 push-pull 방식으로 일 단에서는 시분 조정이 되는 간단한 구조입니다. 어, 그리고 잠근 상태에서는 winding이 이뤄지죠. 후면은 screw open 방식의 case back이며 중앙에 모델 번호, 외곽으로 재질과 anti-magnetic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오픈을 해보면 짐브런 이십삼 디 mechanical movement가 장착되어 있죠. 이 movement도 오십 년대부터 꽤 사용되었던 hand winding movement로 프랑스에서 제조되었다고 하네요.
십칠 석의 인카블록 충격보호 시스템에 세 개의 핸즈를 작동시키는 기본형이며 만 팔천팔백 진동수에 일 호차는 이 분 이상이 나올 정도로 작동하는 것에 의미를 둘 수 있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럼 이 시계들을 착용하면서 간단히 요약을 해보죠. 일단 옛날 시계의 특성상 사이즈가 작고 상태가 안 좋은 부분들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고급 브랜드의 상태가 좋을수록 가치가 높고 가격은 엄청나게 높아지는 게 빈티지 워치 시장이기도 하죠. 어, 그래도 요즘 시대의 새로운 제품은 아니지만 세월의 흔적을 간직한 이런 오래된 시계들을 저렴하게 경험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이 보면 할아버지가 차던 시계를 찼나 보다 할 정도로 낡아 보일 수 있겠지만 또 그런 게 매력이 아닐까 싶네요. 하나씩 몇 번 차고 나가봤는데 스스로 만족도가 높았던 것 같습니다. 시간이 조금씩 안 맞고 어긋나도 수용하면서 착용하게 되고 애착을 더 가지게 된 것 같죠. 요즘 사람들 손목을 보면 아날로그 시계를 찬 사람들이 많이 줄어가는 것을 부쩍 느낍니다. 확실히 스마트워치가 주는 편의성과 트렌디함은 당연한 시대적 흐름이라고 생각이 들죠. 그럼에도 저는 아날로그와 빈티지 시계들이 주는 향수에 대해 더 가치를 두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육십, 칠십 년 전의 브랜드가 어떻게 성장을 하고 사라지고 되살아나는 것을 반복하는지 그런 것들을 보는 재미도 쏠쏠하네요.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고 다음에도 다양한 주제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